남염 생길 것 같아. 넘어갑니다.
예약.
진짜 안 찍으셨어요?
네.
그럼 어떡해.
이제서 찍을 거예요.
아, 어, 지금 찍고 있어. 다시 여기서부터.
네.
자, 이해되셨죠?
아니,
안 까먹을 것 같죠? 이거 까먹을 수가 없어요.
아, 기억이 안 날 것 같아요.
너무 쉬워서 이거죠. 이거 중이 때 했던 거잖아. 수직 빼고는.
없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모른다니까요.
미...
어?
아, 그러니까 설명해 주셨으니까 안다.
지금 말해라. 모르면 나중에 헛소리 하지 말고. 열한 시 반에 카톡 보내서 교통사고 나게 하지 말고 지금 보내라.
진짜 교통사고 났어요? 응. 났어.
난 너가 난 줄 알았지 뭐야.
진짜 타고 왔어요?
다 같이 만.
자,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얘랑 평행하네. 뭐 알려주고 있는 거다?
네.
기울기가 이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상황. 그러면 y는 두 배의 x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다라고 쓰시면 이 엑스 마이너스 육이다라고 쓰면 끝나겠네요. 자, 여기 보면 얘 기울기가 몇이야? 얘들아, 이렇게 바꿔야 돼.
네.
뭐를요?
마이너스 b분의 a 쓰려면 이다라고 하시면 안 돼요. 그냥 무지성으로.
아니, 아니, 네. 표준으로 바꾸면 안 돼요.
뭐가 이다?
에?
표준으로 바꿔가지고.
아, 상관 똑같은 거야.
뭐가 이다로 바꾸는 왜?
어?
뭐, 뭘 바꾸면 안 된다고요?
그 무지성을 뭘 하면 안 되냐고.
마이너스 b분의 a가 기울기니까 이다라고 하시면 안 된다고.
네. 아,
x랑 y가 뒤바뀌어 있잖아. 그래서 얘 기울기는 몇이 되는 거야? 이분의 일이겠죠? 근데 얘랑 수직해야 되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상황이라서 y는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이다 라고 쓰시면 되겠죠? 됩니까?
네.
넘어갑시다.
아, 네. 됐어요.
두 점에 대해서 에이비를 수직이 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네요. 그러면 일, 이가 여기 어디 있을 때 삼, 사가 여기 어디 있다 해봅시다. 이렇게 들어가는 상황이네.
네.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야. 일, 이가 나오는 상황, 삼, 마이너스 사가 나오는 상황인데 선분 에이비를 수직 이등분해야 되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이 빨간색을 구하래.
음,
근데 말고 여기 답이 있잖아. 수직 이등분이죠.
네.
수직인 거 한번 이용하시고 이등분인 거 이용하시면 돼요.
네.
그러면 여기가 지금 수직으로 만나면서 이등분이 됐단 소리니까 뭐 구할 수 있다? 여기 중점 구하면 좌표가 하나가 나오겠네요. 이, 마이너스 일이 지나는 한 점.
네.
기울기는 여기서부터 여기 기울기 구하시면 구할 수 있죠.
네.
뭐야 이거 왜 이래.
마이너스 삼.
여기가 마이너스 얼마만큼? 육만큼 같고요.
네.
아, x부터 볼게요. 여기가 지금 이만큼 빠졌죠?
네.
네.
사만큼, 아, 뭐냐, 몇만, 몇만큼 올라갔냐? 육만큼 올라갔니? 그럼 기울기 몇 나와?
네. 삼 마이너스 삼이요.
마 삼 나옵니까?
네.
그럼 얘의 기울기는 뭐 나와야 돼요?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 나와야겠네요.
네.
그럼 y는 삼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마 일이다 라고 하시면 요게 내가 구하고자 하는 뭐가 나온다?
삼분의 일.
직선의 방정식이 나올 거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응.
됐나요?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아까 직교할 때 일반형 그거 공식 어떻게 구했어요?
네, 말씀하세요. 네네. 어떤 거요? 이거요?
네, 네,
이거? 봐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지.
네,
일반형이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b분의 a가 하나 기울기죠. 마이너스 b prime분의 a prime이 기울기죠. 곱하면 마이너스 일 나와야 돼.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인가 그럼 마이너스 안 쓴 거야. 플러스 될 거니까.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인데 어차피 플러스 되니까 안 썼다고.
아,
오케이? 그럼 이 상태에서 보시면 a 곱하기 a prime은 마이너스 b 곱하기 b prime이에요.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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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양쪽이 b 곱하기 b prime 곱하면 되잖아.
그죠. 네?
양쪽에 얘를 곱하면 되잖아. b, b 곱하기 b prime.
아, 계산 때문에
그럼 얘가 되잖아요. 그럼 얘를 넘기시면 위에 있는 형태가 나오네요.
아,
그죠? 이해됐나요?
B 곱하기 B prime 양쪽 곱하라고요?
네, 아니 분모 날려야 될 거 아니야.
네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보란 말이지.
네.
음.
되셨나요?
네.
네.
진아 됐어? 다음에 됐어? 사이좋게 됐네. <laughs>
선생님, 잠깐만요. 캄 다운. 진정하시고.
진정하고 있단다. 뭘 바-, 원하는 거니?
살짝만 이렇게 해주세요.
살짝만 이렇게? 자,
손가락 그대로 딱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했어.
더, 더, 더.
더, 더. 아씨, 에, 이렇게?
<laughs> 이렇게.
왜 그러세요?
아, 어떻게 말을 해 이렇게?
아니,
아니, 삼 번 보여달라고 해.
이렇게?
그죠?
아, 이거? 많이 봐, 많이 봐, 많이 봐.
예, 아니, 아니, 아니.
자.
됐어요, 이제.
네.
네, 참으셔야 돼요.
아, 참고 있어요. 기분, 기분 너무 좋아요. 봅시다. 여기 기울기, 여기 기울기, 여기 기울기 가지고 문제 풀어내시면 되겠네요.
네.
얘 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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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또? 여기 기울기 보시면 기울기 뭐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a분의 일.
일.
여기 기울기는
마이너스 A 아니에요?
A분의
그러네요.
네. 얘 기울기는 b분의 이. 근데 아까 그 일반형 형태 써주셔도 돼. 상관없어 얘들아. 뭐 쓰든.
B분의 이.
얘 기울기는 b마
B 마삼 분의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일.
근데 이렇게 두 개가 어떻게 된다고? 수직이래. 그럼 얘랑 얘 곱하시면 뭐 나와야 돼?
마 일.
마이너스 일 나오셔야 되겠네요. 그래서 a분의 마이너스 a분의 에이비분의 이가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면 이걸로 알 수 있는 건 에이비가 몇이다? 이가 나온다라는 거 확인되고요. 됐나요?
네.
그 다음에는 얘랑 얘가 어떻게 된다고? 평행한데.
네.
그럼 마이너스 a분의 일하고 누가 똑같다?
B 마이너스.
b마 삼분의 일이 똑같다. 그럼 마이너스 a랑 b마 삼이 똑같으니까 결국에 a 플러스 b가 삼이다 라고 나오겠네요. 그러면 이거 두 개를 알고 있으면 뭘 구할 수 있다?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할 수가 있겠죠?
이 바뀌죠. 아니요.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왜? 뭐?
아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냥 플러스 플러스 바꿨다고.
아니, 풀, 아, 오케이.
집어넣으면 끝난다.
기다려주세요.
구마 사. 몇이다? 오다 오.
아, 안 돼.
애들이 언어를 왜 이러?
어?
아니야, 미안해. 나 조용히 하고 있을게.
센으로 가셔서.